여러분들이 꼬마빌딩 투자하는 이유를 이제 하나하나 설명해 드릴 건데, 뭐 이거보다 더 많은 이유가 있지만 가장 큰 이유만 먼저 말씀드리면, 일단 제 이유이기도 해요. 여기 지금 무주택자 손 들어보세요. 1주택자, 2주택 이상. 자, 2주택 이상은 1주택자도 마찬가지고, 투자 선택지가 일단은 다들 느끼고 있죠? 취득세 중과, 뭘 살려고 해도 다 13.2%야, 두 분은. 그리고 보유세, 양도세, 아니, 뭐 종부세나 뭐 취득세 늘어나는 부분 다 느끼고 있을 거고, 체감하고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양도세 뭐 팔려고 해도 세금 때문에 못 팔고 있을 거예요. 지금 다주택자가 이런 상황이에요. 근데 꼬마빌딩을 사게 되면 여기서 자유로워지죠. 신규 법인으로 사니까 내 명의랑 상관없는 하나의 인격체인 법인을 설립해서 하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제 상담 신청을 하게 되면 제가 뭐 다 말씀드리겠지만 결론은 그거야. 주택을 다 정리하고 다주택자들은 1주택자, 여기서 말하는 1주택자들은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가장 양도 차익이 큰 주택을 하나 남겨놓고 나머지 그거는 비과세 받고 나머지를 일반과세로 팔고, 그게 만약에 강남 3구나 용산구가 아니다. 그러면, 아니면 재개발로 따지면 한남성수석 정도의 입지가 아니다. 그러면 그 주택의 급지도 높이셔야 돼요. 왜? 비과세 혜택이 너무 크기 때문에, 주택에 대한 양도세 비과세 혜택. 그래서 주택을 똘똘한 한 채로 급지를 높이고 동시에 나의 남은 자산을 꼬마빌딩에 투자해서 최종적으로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는 상급지의 대형 평형 주택 하나, 그 다음에 꼬마빌딩을 처음에 뭐 돈이 없으면 연남동부터 시작해서 뭐 건대 갔다가 이태원 갔다가 뭐 신사동 넘어오거나 압구정동 가거나 이런 식으로 빌딩의 급지나 평수를 늘리고 내 주택의 급지랑 평수를 늘리면서 최종적으로는 이렇게 가셔야 돼요. 저도 제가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뭐 제가 강남에도 있고 용산에도 있고 막 아파트가 많으니까 다 프리미엄 브랜드고 그러니까 도대체 어디 살 거냐, 뭐 DH도 갖고 있고 아크로도 갖고 있고 르엘도 갖고 있는데 어디 살 거냐 되게 질문을 많이 받아요. 근데 지금 시점으로는 저는 동부이촌동의 이촌 르엘 아파트가 이제 53평이 되고 한강 조망이 완벽하게 나와요. 거실에서. 그리고 뭐 르엘 브랜드다 보니까 뭐 단지 내에 뭐 수영장부터 해서 골프장부터 해서 완벽하고, 또 저는 지금 어쩔 수 없이 강남역 근처 아파트에 살지만 회사 가까워서 저기 복잡복잡한 거 싫어해요. 그러니까 운동 좋아하니까 한강에서 뭐 자전거 타거나 달리기 하거나 이런 거 좋아하고 한강 조망 아파트 이런 거 좋아해서 동부이촌동 여기 차로 넘어오는데 10분밖에 안 걸려요. 그러니까 이제 저는 약간 동부이촌동의 그런 약간 일본풍 분위기잖아요. 약간 고급스러운 분위기.
지금 현재는 그쪽에서 살고 싶어요. 다 지어지면 아마 2년 반 정도, 지금 공사 중인데 2년 반 정도 남았는데 나머지 다 팔고. 근데 그것도 지금 법인으로 돼 있어서 제 개인 명의로 갖고 와야 되는데 그거 한 채에서만 종부세 작년에 한 채에서만 종부세 6,800만 원 냈어요. 근데 올해도 6월 1일 전에 정리를 못했기 때문에 올해 12월 15일 날도 또 7천만 원 세금 나올 예정이고, 제가 이제 개인 명의로 바꿔서 내년부터는 안 내게끔 하려고 하고 있는데, 어쨌든 똘똘한 한 채 꼬마 빌딩으로 가셔야 된다. 최종적인 부분은. 그리고 두 번째, 지금 현재 윤석열 정부로 넘어오고 시장도 오세훈 시장이 됐잖아요. 어저께도 이제 부동산 뭐 주택 첫 번째 부동산 정책이죠. 새 정부의 정책 발표되고 했는데, 뭐 골자는 그거예요. 임대차 3법이 이제 갱신한 사람들이 요번에 넘어오게 되니까 그 사람들이 다 전세가 다 폭등할 걸 예상해서 뭐 5%씩만 올리면 뭐 살지 않아도 실거주 2년 안 해도 비가 세주고 뭐 이런 거 넣었는데, 뭐 효과가 얼마나 있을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현재 부동산 정책 나오고 있는 정책이나 앞으로 예상되는 정책을 다 감안하거나 정책을 감안하고 현재 부동산 시장, 지금 현재 부동산 시장이 어떻죠? 아파트 값이? 언론에선 계속 떨어진다고 하는데 떨어지는 데가 있어요. 서울 안에서도 있는데 오르는 데도 있고요. 횡보장도 있어요. 이게 어떻게 되냐면 급지가 높을수록 안 떨어져요. 강남 3구 지금 저는 계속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하고 있으니까 재개발 구역도 상급지 계속 오르고 있고요. 뭐 중상급지는 횡보, 그 다음에 서울 안에서도 조금 급지가 떨어지는 데는 약간 조정받는 데도 있고, 그렇다고 크게 조정받는 데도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현재 부동산 시장에 있어서도 꼬마 빌딩을, 근데 꼬마 빌딩 시장은 금리가 오르면 빌딩 수익률이 낮아지기 때문에 떨어질 것 같잖아요. 절대 그렇잖아요. 지금 꼬마 빌딩 시장은 특히 꼬마 빌딩을 임대 수익으로 접근하는 지역 말고 서울의 외곽이나 뭐 수도권 이런 데 말고 강남 3구랑 마용성 이 핵심지 시세 차익을 보고 투자하는 꼬마 빌딩 시장은 가격이 엄청 오르고 있어요. 최근에도 많이 올랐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이나 정책, 그리고 정책상으로도 신규 법인으로 꼬마 빌딩 투자하는 데 있어서 너무 유리해요. 그래서 정책, 시장 상황을 다 고려해도 지금 꼬마 빌딩 투자를 해야 되고요. 또 코로나 종식이 됐잖아요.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뭐 작년 말이나 올해 초만 하더라도 이태원 같은 데 가면 완전 썰렁했거든요. 지금 요번 주 주말에 한번 가보세요. 제가 다음 주 토요일 날 임장을 이제 이태원으로 가는데 요번 주는 홍대로 가고, 요번 주 홍대 가보거나 다음 주에 이태원 가보면 못 걸을 정도예요. 사람이 너무 많아갖고. 지금 현재 뭐 저저번 주에는 연남동 갔었는데 계속 전화가 와. 선생님 저 잃어버렸어요. 사람이 너무 많아서 10명이 이동하는데 우리를 못 따라와. 사람에 치여가지고. 유동인구가 너무 많아서 지금 현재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런 임대료 상승하는 부분도 우리가 이제 꼬마빌딩 투자하는데 유리하고요. 그리고 저는 제가 이제 54체제를 투자하면서 얼마나 세금을 많이 냈겠어요. 지금도 많이 내고 있고. 웬만한 세무사보다 제가 부동산 관련 세금은 더 많이 한다고 자신할 수 있어요. 실질적으로 웃긴 게 제가 이제 상담하는데 세무사가 2명 있었어요. 제가 상담을 200명 넘게 했거든요. 그 중에 세무사가 2명 있었는데 저한테 부동산 상담, 세법 절세 상담을 받았어요. 세무사가. 그래서 이 세법 중에서도 부동산 세법 특화되지 않은 세무사들은 사실 이게 단순히 세무뿐만 아니라 투자랑 연결해서 생각해야 되거든요. 이 세금은, 부동산 세금은. 그래서 절세 부분 저는 이제 고민을 많이 했었으니까 지금 현재 뭐 자주택자의 중과되는 부분, 그리고 개인이랑 법인의 세율 차이, 이런 부분까지 다 따지면은 지금 꼬마 빌딩을 신규 법인으로 투자하게 되거나 기존 법인으로 투자하는 게 세법적으로 가장 완벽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최근에 건물주 되면서 또 다른 즐거움 중에 하나는 어제 제가 이제 그 신축 미팅이 있었어요. 그래서 경동하우징이라고 당산역에 있는데 신축 건축사랑 미팅을 하고 오면서 노량진 건물 제가 공사 중이니까 들렸거든요. 공사장 가서 이렇게 봤더니 그 공사장 이렇게 입간판 세워놓고 뭐 건축주, 뭐 누구 전화번호 뭐 이렇게 있잖아요. 거기 이제 제 법인으로 했으니까 제 법인이랑 제 개인 전화번호랑 다 이렇게 써져 있을 거 아니에요. 칸막이 다 해놓고 앞에 철거 다 끝났거든요. 보니까 또 뿌듯한 거야. 그리고 또 이제 건물 매수하고 나서 건물 유지하려고 뭐 승강기 업체, 전기 업체, 소방 업체 이렇게 위탁 관리하는 업체 계속 계약을 해야 돼요. 안 그러면은 동작구청에서 계속 전화 과태료 매긴다고. 그 사람들이 이제 저랑 그 용역 계약하기 위해서 우리 회사에 와서 저랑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보면 건물주인 제가 갑이고 그분들은 이제 을이니까 와서 깜짝 놀래요. 뭐 어떻게 이렇게 젊은 분이 저렇게 큰 건물을 매수했냐부터 해서 뭐 건물주가 또 누리는 그런 수익이나 삶이 있어요. 그리고 제가 지금 원래 리모델링을 했을 때는 월세가 3,800에서 4천만 원 정도 사이고 제 대출이자가 1,700에서 1,800 사이니까 한 2천만 원 정도 순월세가 나오는 상황이었는데 사실 2천만 원씩 순월세 받으면은 경제적 자유 이런 거잖아요. 근데 신축으로 바꾸면서 지금 월 예상되는 임대료가 신축 7층짜리를 14층으로 만들거든요. 그러면 월 수입이 8,500에서 1억 사이고요. 그리고 통병원 수요랑 1, 2층에 스타벅스 지금 얘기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면 8,500에서 1억 사이고, 대출이자가 한 2배 늘어나니까 한 4천만 원대 후반? 어쨌든 5천만 원 이상 순월세가 다시 또 남는 구조가 돼요. 신축으로 바꾸면서. 그러면은 이제 제가 그냥 막말로 막 우리 아카데미가 망하고 막 제가 투자한 게 다 망하고 막 이렇게 된다 하더라도 그 건물에서는 5천만 원씩 순월세가 나오는 상황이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든든하죠. 내가 이제는 뭐 내가 갑자기 마음이 바뀌어서 내가 무슨 남의 부자를 왜 만들어줘? 막 이러면서 해외여행이나 다니고 살아야지 이럴 수 있잖아. 그래도 나는 그냥 이제 편안하게 살 수 있다는 그런 경제적, 시간적 자유를 얻었다는 그런 마음도 있고, 일반적으로 건물 투자를 할 때 대부분의 사람들이 너 왜 건물주가 되고 싶어? 라고 하면 아니 월세 받으면서 직장 안 다니고 살려고 이렇게 대답해요. 근데 그게 잘못된 생각이야. 여러분들이 그 생각을 먼저 고쳐야 되는 게, 지금 부동산 투자, 여기서 이제 건물 투자를 할 때는 시세 차익에 맞춰진 건물 투자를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월세를 500만 원씩 받는다, 건물 투자해서. 1년이면 얼마죠? 6천만 원. 2년이면 1억 2천이죠? 4년 받아도 2억 4천이에요. 근데 우리가 지금 아까 말한 8개 지역에 그 정도 500만 원 정도 받으려면 실투자금이 그래도 한 10억 전후가 들어가는데, 10억 전후에 투자금이 들어가서 살 수 있는 게 한 30억대에서 50억대 사이예요. 그러면 그렇게 건물 투자해서 뭐 리모델링 하거나 아니면 대수선하거나 해서 value up 시키고 임차 구성 다시 해서 2, 3년, 3, 4년 만에 매각하면 평균적으로 지금 나오는 수익이 한 15억 전후예요. 그러면 자, 1년, 한 달에 500만 원씩 받는 게 너무나 큰 돈이죠. 근데 사람들이 이 한 번에 받는 거랑 매달 받는 거에 대한, 매달 받는 걸 선호하기 때문에 그 가치를 잘 흐려. 사실은 한 달에 500씩 받아봐야 1년에 6천, 2년이면은 1억 2천밖에 안 돼요. 3년이면은 1억 8천, 2억이 안 된단 말이야. 근데 3년에 15억을 벌 수 있는데 시세 차익 들어갈 수 있는 거면 2억 벌래요? 15억 벌래요? 15억 벌어야 되잖아. 근데 그 15억을 다시 벌고 나서 내가 한 달로 나눠봐. 그러면은 1년에 5억이니까 4천만 원씩 받는 거야. 월세를 500 받는 게 아니라 4천만 원 받는 셈이 되는 거라고요. 결과적으로는.
그러니까 시세 차익 투자를 해야 되는 게 맞아, 지금 상황에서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건물 투자는 임대 수익도 가져다 주고 월세 수익도 가져다 주지만 여러분들 다 젊잖아요. 지금 여기 계신 분들이. 내가 최소한 60대가 안 되면 계속 시세 차익으로 투자를 해야 돼요. 저도 제 그 노량진 건물이 순월세가 5천만 원 돼도 1년이면은 6억이잖아요. 3년이면은 18억밖에 안 돼요. 근데 지금 제 예상되는 3년에 예상되는 양도차익이 200억이에요. 이따 말씀드릴 거예요. 그러면 18억이냐 200억이냐 10배 차이야, 10배. 이해하셨죠? 그러니까 내가 5천만 원씩 받는 게 어마어마한 거지만 사실은 양도차익을 역산해서 계산해보면 난 한 달에 5억씩 시세, 그 월세를 받는 거나 마찬가지라고, 시세 차익에 투자를 하면. 그러니까 그런 것도 제가 실제 사례를 가지고 실제 피부에 와닿게 말씀을 드릴게요.